오늘 우서영 후보 개소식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이어 우리 우서영 후보는 지난 군의원 선거 때, 지방선거 때 제 사무장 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노무사 시험을 1차 합격하고 그다음에 2차 시험을 준비 중에 제 사무실에 내려와서 일을 도왔습니다. 제가 오늘 큰 책임감을 가지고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고, 그 다음에 우리 담임 선생님인 홍 선생님께서 서영이 얘기를 할 때 울컥할 때 저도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. 제가 인사를 둘이서 같이 나가면 저 어린애를 누가 떠밀었냐고 <laughs> 늘 얘기를 합니다. 그럴 때마다 앞에서 <laughs> 많이 웃습니다. 웃는데 돌아설 때마다 똑같이 찡해서 늘 한 템포를 또 낮춥니다. 낮추고, 그래서 이번에 우리 창녕
힘내세요.
그동안 제가 창녕에 귀향을 하고 우리 창녕의 토대를 어떤 형태이든지 토대를 바꾸는 일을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, 거기에 우리 우서영 후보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정치적 동료로서 함께 하자는 시작을 여러분들께 추천하게 되었습니다. 추천하게 되었고, 우리
네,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. 예.
창녕이 새로운 미래를 얘기할 수 있고 우리 창녕 지역의 새로운 기반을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런 출발점이 오늘 우리 우서영 후보의 개소식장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 간절히 호소드립니다. 창녕의 변화는 오늘부터 시작이 될 것이며 우리 우서영 후보의 개소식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께 용기 있게 외칩니다.
예.